해양수산부는 서남해안 연안과 제주해역에서 폐사하는 일이 종종 발생하는 상괭이에 대해 사체 부검 시범 연구를 추진한다고 오월 십삼일 밝혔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 고래연구센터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부터 지난해까지 국내 연안에서 상괭이 사천여 마리가 폐사했습니다. 연평균 팔백 마리가 죽는 것으로 다른 물고기를 잡기 위한 그물에 함께 끌려 들어가는 혼획이나 암초 등에 걸려 좌초 또는 표류하는 것이 폐사의 주된 원인입니다. 정부는 인력 부족 등으로 현재까지 십구 정도만 부검에 활용하고 나머지 사체는 소각하거나 매립했습니다. 해수부는 올해에는 해양환경공단, 세계자연보전기금 한국지부, 충북대, 제주대 등과 함께 상괭이 사체 부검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부검을 통해 상괭이 연령에 따른 생리 생태학적 특성, 먹이자원 이동경로, 사망원인 등을 파악하고 이를 상괭이 보호 정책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웃는 돌고래라 불리는 상괭이는 한국, 홍콩, 일본 등 아시아 동부 연안에 제한적으로 분포하는 소형 돌고래로 세계자연보전연맹은 멸종위기 생물 목록의 취약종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